안녕하세요. 자니랜드의 자니입니다. 오늘은 대빵 큰 선물깡을 들고 왔어요. 두께 보이시나요? 이거 제 친구가 오천 원치 사준 건데 너무 고마워가지고 선물깡 영상을 남기려고 합니다. 포장은 다 친구가 해줬어요. 저는 저에게는 백 원도 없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문구점에 가면 이런 게 너무 사고 싶었는데 친구가 딱 때마침 찾아줬어요. 진짜 친구 너무 고맙고 도안 하나하나씩 볼게요. 진짜 예쁘지 않아요, 도안? 너무 예뻐요. 뒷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한번 뜯어볼게요. 근데 오늘도 소음이 조금 클 수 있어요. 괜찮죠? 근데 오늘 약간 자연광 드는데 진짜 예쁜데 아, 대박. 어, 두 장씩 겹쳐져 있어요. 그래가지고 여섯 장이 들어있어요. 진짜 예쁘고 너무 예뻐요. <laughs> 진짜 예쁘고 너무 예쁘다는 거 뭔 뜻이지? 창원형, 창원형을 두 개나 사줬어요. 요즘에 촬영될 때만 하면은 자녀가 너무 울어요. 도안도 진짜 예쁩니다. 마지막 도안 진짜 예뻐요. 저 입덕직캠 같은 거 진짜 너무 갖고 싶었거든요. 제가 딱 두 장밖에 없어요, 입덕직캠이. 근데 찾아줘가지고 다 겹쳐져 있어가지고 네 장처럼 보이지만 여섯 장이랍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거는 다 다른 종류인데 이거 뭘까요? 저 초보 다이브이신 거 아니, 아시죠? 어, 저 리전이 분명히 지원인 줄 몰랐어요. <laughs> 이것도 똑같이 여섯 장 들어있고 생년월일이랑 닉네임까지 적혀있었고 그 다음에 사인이랑 바코드, 뒤에는 진짜 예쁜 산뜻한 컨셉으로다가 정면 사진처럼 딱 화질 잘라보기 찍은 포카가 있습니다. 이것도 다 여섯 장씩 들어있어요. 자, 이게 진짜 대망의 마지막인데 제가 에이아이가 진짜 많잖아요. 잠시만요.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. 아! 문 닫고 하고 있는데 소음이 너무 커요. 음, 어디 갔지?
아, 이거 아니잖아. 짜잔, 요거거든요. 어딨냐. 여기는 뭐 종류가 없는 여러가지 포카들이 많이 담겨있는데, 제가 이제 포카가 드디어 이천 장이 넘었습니다. 촉촉촉촉촉. 이것도 에이아이고, 잠시만요. 에이아이는 다 아, 리즈 왜 나왔어? 좌잔. 아주 이쁘죠? 아, 화질, 제, 잠시만요. 아, 손. 짜잔. 저는 요것도 비공구시지만 하나의 포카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슬리브를 다 씌워드렸습니다. 저도 팝콘 슬리브가 갖고 싶은데 돈이 없어서 못 사고 있습니다. 저 이거 아가라고형 맞죠? 너무 예뻐서 기절할 뻔했어요. 에이아이. 요것도 에이아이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잠시만요. 됐다. 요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어쨌든 아주 예쁩니다. 제가 오늘 조금 왔, 많이 왔다 갔다 거렸는데 양해 좀 부탁드려요. 자, 나와, 나와, 너도 나와. 자, 요거 마지막 까보겠습니다. 아이, 안 떠도. 얍. 요거 제가요, 달팽이 물 갈아주고 왔어요. 어, 왜 영상 도중에 찍냐고요? 너무 더러워요! 달팽이 물이 너무 더러워서. 대박이다. 음, 음. 얘도 슬리브 입혀줄게요. 대박. 음, 근데 여긴 봐봐요. 여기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명이잖아요. 하나, 두 명밖에 없어. <laughs> 그래도 너무 만족합니다. 제가 이거 입덕, 입덕지킴이 딱 두 장 있는데, 잠시만요. 비공고시 제가 이게 다예요.
동무송은 되게 많은데 비공구는 많이 없어요. 잠시만요. 이만큼. 근데 두께 보시면 엄청 많죠. 근데 제 생각에는 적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오늘 받은 거를 다 모아볼게요. 샥. 틱톡 감성으로다가 하고 싶지만 틱톡 감성으로 할 수 없는 저에게는 그냥 대충대충 초보 유튜버처럼 슬프지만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얘는 아, 깜짝 놀랐네. 응? 하나, 둘, 셋, 에, 여섯 개 맞잖아. 근데 뭔가 이거 그래도 컷 편집 못해도 소리 좋지 않아요? 이거 조금 <laughs> 여섯 장이 됐어요. 여섯 장이 언제 여섯 장이 됐지? 얍. 마지막으로 김지원씨. 히히히히히히히히. 자, 오늘도 선물깡 대만족했고, 저는 달팽이로 해피엔딩하고 그 다음에 친구 포카 포장하는 영상을 한번 찍겠습니다. 지금 바로니까 일단 제 달팽이 좀 보세요. 얘가 애플스네일이라는 아이거든요. 보다시피 일반 달팽이보다 진짜 완전 빨라요. 잠시만요. 뿅! <laughs> 사실 이거 편집 아니고요. 그냥 이거 영상 멈춰놓고 그냥 <laughs> 다시 정리해서 이렇게 돌아왔습니다. 이거 컷 편집 하기 귀찮으시거나 모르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음, 이제 뭐 할까 시간이 조금 남았는데 포카 포장을 조금 해보려고 해요. 그 친구한테 줄 포카 포장은 근데 지금 오피피가 없어서 그냥 집에 그나마 남아있는 에. 손이 너무 왕크게 보여가지고 얘네들, 얘네들을 여기다 밀게요. <gasps> 어머, 달팽이 수족관이 이게 뭐 어떻게 돼가지고 달팽이가 떨어졌어요. 다행히 큰 부상은 없는 거 하고요. 자, 이제 틱톡 갬성으로 받아, 에, 틱톡 갬성. 그냥 잘 부탁드립니다. 뿅.
포카는 이사 포카로. 제가 말한 이 덩치캠이 이거예요. 어때요? 컷 편집이 잘 됐나요? 음, 저는 아직 영상을 보기 전이라 모르겠지만 제 친구가 이걸 받고 기뻐했으면 좋겠습니다. 덤으로 애플스나일 보고 가세요. 너도 안녕해. 야! 야! 야!